나는 왜 이렇게 힙하다고 얘기 안 해주는 거야 힙하지 않니까요아 그럼 힙하다고 좀 해주지 세단 밤을 기억해 boy 더 후회할 내생각하는 마음이 시원해 boy 속아준 거짓말만 해도 오늘 이후로 난 남자 울린 어우못 읽겠다 무식해 무섭게 달고 랩다 스프리터스 상 그런 식이야. 아, 들어오세요. 친구야 진짜요. 저, 진짜 저 친구 뭐야? 얘는 뭐야? 누구니? 비비비비비 비비리 안 춤이야. 비비리 비리비리어 아, 저자 준비하세요. 와, 아주이엽다 비비리 비비리. 비리비리 조금 부자럽긴 하네. 비비리